이번 시간에는 벤처투자 촉진에 관한 법률 제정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 시점에 이 법은 현재 국회에 계류 중에 있고 곧 이제 국회에서 통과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나라 벤처 투자 전반적인 생태계가 상당히 활성화되지 않겠나 이런 기대를 해보면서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은 벤처투자 제도를 체계화 단순화시키고 시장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이 법 취지를 이야기하고 있고, 민간주도 시장 친화, 또 규제를 최소화하고 투자를 활성화하면서 벤처투자의 독립산업화, 또 벤처투자 산업의 육성, 이런 것을 여러 가지 도모하는 그러한 법률이 되겠습니다. 이 법은 현재 투자에 관한 규정은 벤처기업 육성에 관한 특별조치법, 그리고 중소기업 창업지원법, 이 두 법에 분산되어 규정되어 있습니다. 벤처기업 육성에 관한 특별조치법에는 벤처투자조합이, 그 다음에 중소기업 창업지원법에는 창업투자조합에 관련된 규정이 이렇게 규정되어 있어서 이렇게 분산 규정되어 있는 그런 것들을 말하자면 일원화하고 통합해서 벤처투자조합으로 일원화해서 체계적으로 펀드 제도를 운영해 나갈 그러한 목적으로 제정된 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맨 먼저 벤처투자의 정의, 그러니까 투자의 정의에서 일반적으로 벤처투자하면 지분인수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 그동안에 미국의 실리콘밸리 같은 데서는 조건부 지분 인수계약 이런 것이 많이 사용되었고 이것이 활성화되어 있고 또 아주 일반적인 그런 투자 형태가 되는데, 우리나라는 이 제도가 도입이 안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SAFE 방식의 투자를 도입해 달라는 그러한 요구도 많이 있었고, 그래서 이번에 이 법에서 이것을 수용해서 담게 된 것인데요. 이것은 미리 선투자를 빠르게 시행을 하고 기업이 말하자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스타트업 기업이라는 게 초기에 기업 가치를 결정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일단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후속 투자자를 가면서 이 기업의 가치가 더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후속 투자자의 기업 가치가 결정되는 것을 따라서 선투자자의 지분을 확정하는 방식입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초기 스타트업에 대한 투자를 좀 빠르게 진행시킬 수 있겠죠. 여러 가지 이제 그 계약에 따르는 여러 가지 이제 부수적인 일들이 좀 뒤로 미뤄지게 되겠죠. 왜냐하면 후속 투자자의 기업가치 결정이 이루어진 이후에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게 될 테니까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빠른 투자가 가능하다. 그런 아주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적으로 개인이 투자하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러한 그 전문 개인 투자자 등록제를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또 현재의 그 벤처 투자 조합은 사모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것을 이제 공모까지 확대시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창업 투자회사가 자산운용사처럼 공모펀드를 만들어 가지고 직접 자금을 모집하고 투자하는 이러한 형태로 말하자면 창업투자회사의 그 자금 모금에 말하자면 융통성을 많이 부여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벤처투자조합의 결성 주체를 창업투자해서 증권사도 이렇게 참여할 수 있게 해주고, 또 스타트업을 말하자면 기획을 하고 또 육성시키는 그런 창업기획자, 엑셀러레이터라고 그러죠. 이 엑셀러레이터들이 벤처투자조합 결성을 가능하게 해준다는 겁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엑셀러레이터가 이제 스타트업을 키워나가는 데 있어서 자금이 필요하는 일정한 어느 정도 자금을 가지고 지원을 하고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또 자금이 많이 필요하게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자금 부족할 수도 있고, 이런 경우에는 벤처투자조합을 결정해서 지원을 함으로써 말하자면 이 데스밸리를 건너게 할 수도 있고, 또 그 어떤 시리즈에 맞게 기업의 성장 과정에 맞춰서 자금을 지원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엑셀러레이터가 스타트업을 육성하는데 크게 기여할 수 있겠죠. 그런 차원에서 이 엑셀러레이터의 벤처투자조합 결성이 가능하도록 길을 터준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펀드의 그 투자 의무를 기존에는 개별 펀드별로 의무를 부여했는데 이 총 자산을 기준으로 이걸 바꿔줌으로써 펀드의 자율성을 강화해주고 있다. 또 투자 범위를 중견기업, 금융, 해외, 상장사까지 확대를 시키는데, 이것은 이제 그 기업의 그 성장 과정에 맞춰서 소요되는 그 금융 지원이 이루어지게 하면서 또 최근에 얘기되고 있는 유니콘 기업, 또 글로벌 기업, 이런 논의들이 상당히 창업 벤처 쪽에서 많이 이야기되기 때문에 이런 것을 뒷받침하기 위한 조치로서 이것을 허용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벤처투자조합을 결성하려면은 모태펀드 출자를 의무화했습니다. 근데 이 모태펀드라는 것은 공공자금이거든요. 그러니까 공공자금의 일정 부분의 출자 의무를 의무화했었는데 이것을 폐지해서 민간자금만으로 펀드 결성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좀 민간 주도를 좀 강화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투자 금지 업종을 네거티브 시스템으로 전환을 했는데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어떤 업종에 투자할 것이냐. 최근에 융복합화가 워낙 산업이 진행이 되고 또 핀테크에 따른 여러 가지 비트코인 문제라든지 블록체인 업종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업종이 나타나기 때문에 어떤 업종을 금지하고 어떤 업종을 허용하고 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되겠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정한 원칙적으로 다 허용을 하되 네거티브 시스템, 그러니까 어느 특정한 거, 예를 들면 아주 사행 도박 이런 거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사행 도박업 이런 거 좀 어렵지 않을까, 그런 차원에서 네거티브 시스템으로 전환을 했다 하는 것이고요. 창업투자회사는 본질적으로 투자를 검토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스타트업들의 말하자면 기술 내용을 많이 알게 되고 또 영업 비즈니스 모델 같은 걸 많이 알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러한 직무와 관련해서 취득한 정보에 대해서 비밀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의무가 있어야 되겠죠. 그런 의무 조항을 신설한 것이고, 또 한국 벤처투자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린 모태펀드인데요. 이 모태펀드는 아까 공공펀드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공공자금에 의한 이 모태펀드가 그동안의 상법상의 기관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이번에 벤처투자 촉진에 관한 법률상의 법정기관으로 전환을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벤처투자촉진법의 큰 줄거리, 큰 흐름을 한번 봤습니다. 이 법이 이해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